안녕하세요. 셀퍼럴 팩토리입니다. 여러분, 테더맥스 다들 들어보셨나요? 비트코인 시장에서 선물 거래를 하는 트레이더라면 아마 들어보셨을 수도 있습니다. 아직 못 들어본 분들은 오늘 영상 집중해서 봐주셔야 되겠습니다. 바로 선물거래 수수료를 페이백해주는 플랫폼이기 때문입니다. referral 수익을 몽땅 본인이 가져가던 추천인 구조를 완전히 뒤집고 그 어떤 셀퍼럴보다도 더 높은 혜택을 제공하는 플랫폼 테더맥스. 어떻게 하면 거래 수수료를 환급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내가 환급받을 수 있는 돈은 얼마인지, 무엇보다 이 플랫폼 믿을 수 있는 곳인지 제가 전부 직접 체크해봤으니까요. 저와 함께 살펴보러 가시죠. 우선 테더맥스에서 어떻게 하면 거래 수수료를 환급받을 수 있는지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실 굉장히 간단한데요. 영상 초반에서 제가 기존 추천인 구조를 뒤집었다고 말씀드렸죠. 말 그대로 테더맥스는 기존 추천인들이 가져가던 referral 수익을 다시 트레이더에게 돌려주는 새로운 추천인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거래소에 가입을 할 때 어떤 인플루언서의 추천 코드를 사용해서 거래소에 가입을 한 대가로 수수료 혜택을 받았다면 그 인플루언서 또한 추천인으로서의 대가를 거래소로부터 받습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 거래하면서 지불한 수수료 금액에 따른 커미션 수익인데요. 그 금액은 기존 인플루언서, 즉 추천인들의 수입원이었죠. 꽤나 짭짤했을 겁니다. 그런데 테더맥스는 그 수익을 트레이더에게 다시 환급해주는 구조를 도입해서 플랫폼을 만들어냈습니다. referral 수익을 거의 다 환급받을 수 있기 때문에 혜택이 굉장히 짱짱한데요. 기존의 그 어떤 셀퍼럴보다도 훨씬 혜택이 좋으면서 셀퍼럴이 금지된 거래소조차 payback은 제재를 하지 않다 보니 정말 안전한 방법에 속합니다. 여러분들이 payback을 받고자 한다면 테더맥스를 추천인으로 둔 계정으로 거래를 진행하셔야 되는데요. 가입 링크는 테더맥스 홈페이지에 각 거래소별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알맞게 가입을 했다면 이렇게 테더맥스 홈페이지 메인을 통해 유아이디를 검색해 볼 수 있는데요. 이때 거래하면서 지불한 수수료 중 페이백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이렇게 남은 페이백 금액으로 업데이트되어 나타납니다. 누적 payback은 지금까지 테더맥스를 통해 쭉 환급받은 총 금액을 나타내는 거고요. 저 또한 테더맥스를 사용하고 있는 실유저입니다. 테더맥스를 추천하는 이유에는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서비스가 굉장히 친절하고 또 일처리가 신속하며 믿을만 하다는 점입니다. 페이백 금액 업데이트와 페이백 입금은 매일 진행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거래하면 내일은 무조건 페이백 금액을 확인할 수 있고, 오늘 페이백 신청을 하면 무조건 이십사 시간 이내에 제 계정의 지갑으로 입금이 됩니다. 게다가 궁금한 점이 있을 때도 테더맥스의 고객센터가 이십사 시간 운영 중이기 때문에 공휴일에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트레이더에게 referral 수수료를 환급해주면서 이렇게까지 친절한 플랫폼이라니, 솔직히 테더맥스의 기업 정신대로 비트코인 시장의 흐름이 바뀌었으면 하는 바람이 들더라고요.
기존의 referral 시장은 아무래도 트레이더에게 가장 불리한 조건이었으니까요. 이 테스트를 해보시면 더욱 확실한 것이 테더맥스를 통해 얼마나 환급 받을 수 있는지 월평균 환급액을 조회해 볼 수 있는 건데요. 제가 한번 예시로 해보겠습니다. 거래소는 OKX, 시드는 십만 불, 레버리지는 사십, 매매 빈도는 하루 일에서 이 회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결과가 바로 나오는데요. 매달 약 이천만 원씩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만약 테더맥스를 통해 환급받지 않는다면 매달 다른 추천인들에게 만 칠천 불씩 버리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얼마나 손해를 보고 있었는지 아실 수 있겠죠? 테더맥스를 이용하고 있는 트레이더 수는 이미 어마어마합니다. 지금까지 총 환급 받아간 금액만 칠백억이 훌쩍 넘어갔으니까요. 하지만 무엇보다도 혜택이 좋기 때문에 환급금이 크고 많은 사용자가 모였겠죠? 바이비트의 경우 실질 할인이 약 사십 퍼센트 정도이며 비트겟의 경우 칠십칠 퍼센트 정도입니다. 그 외에 다른 거래소 또한 오십사 퍼센트 환급, 못해도 사십오 퍼센트 환급이 되고 있으니까 자세한 내용은 테더맥스 홈페이지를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살펴보는 거야 밑져야 본전이니까요. 하지만 선물 거래를 앞으로 쭉 할 거라면 무조건 테더맥스 사용하시는 게 이득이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네요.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셀퍼럴 팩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